나이가 들수록 줄어드는 근육 때문에 걱정이시죠? 근육을 지키기 위해 단백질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제대로 흡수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지금부터 단백질 흡수율을 2배로 높여주는 3가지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부추와 함께 드세요. 부추에는 아르기닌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우리가 먹은 단백질이 필요한 근육까지 빠르게 도착하도록 돕습니다. 마치 영양소를 실어나르는 택배 기사처럼요. 고기나 두부 요리를 할 때 부추를 함께 넣어보세요. 맛과 건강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반숙란을 드세요. 흔히 달걀 노른자는 콜레스테롤 때문에 피하시는데요. 반숙 상태의 노른자 속 레시틴은 단백질 소화와 흡수를 돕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소화력이 약해진 시니어분들에게는 반숙란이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완전히 익히지 말고 반숙으로 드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파인애플 심지를 챙겨 드세요. 파인애플을 먹을 때 가운데 딱딱한 심지는 항상 버리셨죠? 이 심지야말로 보물입니다. 심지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천연 소화 효소가 들어있는데 이 효소가 단백질을 잘게 분해해 몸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믹서기에 갈아 주스로 만들거나 얇게 잘라 샐러드에 넣어 드셔보세요. 단백질만 무작정 많이 드시기보다는 이 3가지 음식을 함께 챙겨 드셔서 근육 건강을 똑똑하게 관리해보세요.